안녕하세요. 벽산톡 발표를 진행하게 된 계측기술팀 허태영 사원입니다. 저는 현재 많은 분들이 참여 중인 벽산 1% 나눔 매칭 운동에 더해 저만의 후원 활동을 소개해드리고자 1%를 넘어선 2% 나눔 매칭 운동이라는 제목을 지어봤습니다. 순서는 후원 활동 소개, 후원을 시작하게 된 계기, 후원 활동에 대한 저의 인식 변화, 앞으로의 후원 계획 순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저는 벽산에서 진행 중인 1% 나눔 매칭 운동 외에 개인적으로 유엔 난민기구 정기 후원 중에 있습니다. 긴 시간은 아니지만 2015년 6월부터 매월 꾸준히 후원을 이어오고 있습니다. 사실 처음부터 제가 후원을 시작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. 어머님께서 제 이름으로 후원을 시작하셨고 집으로 배송오는 책자나 메시지, 인터넷 광고 배너 등을 접하면서 적은 금액일지라도 무엇을 하는 단체인지, 후원이 어떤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알아가며 저만의 후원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처음부터 후원에 대한 의지나 열정을 가진 것은 아니었습니다. 오히려 후원을 시작하기 전에는 후원을 한다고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그 적은 돈이 얼마나 도움이 될까, 제대로 후원이 이루어지기는 할까라는 등 부정적인 생각을 무의식 중에 갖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꾸준히 후원을 이어오며 시간이 흐른 현재 후원에 대해 이전과는 다른 인식을 갖게 되었습니다. 그중 가장 큰 변화는 저의 작은 후원과 관심일지라도 시작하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. 후원을 시작하는데 누가 들어도 놀랄 만큼 특별한 이유나 계기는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어떤 이유로든 후원을 시작하는 것 자체가 대단한 일이기에 앞으로 후원의 가치를 알아가고 꾸준히 관심을 이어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후원에 대한 꾸준한 관심을 기울이기 위한 제 앞으로의 후원 계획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진행 중인 방식인 일정 기간마다 후원금을 후원하는 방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캠페인, 그리고 수익금을 기부하는 기업의 제품을 구매하는 등 변화하는 사회 환경에 맞춰 다양한 활동을 꾸준히 이어나갈 계획입니다. 이상으로 벽산톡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